본인의 외모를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칠 점이요.
십억 받고 얼굴 랜덤 돌리기, 지금 이대로 살기.
전 지금 이대로 살겠습니다.
아, 십억이 있으니까요. 원래 돈을 잘 버시잖아요. 돈을 잘 벌어가지고 십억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안 돌린다고 하시는 건가요?
아, 저희 어머니한테 감사하면서 살고 있는 건데.
그렇게 기만하니까 좋으세요, 사람들?
저희 어머니 욕하시는 거예요 지금? 전 저희 어머니한테 지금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laughs> 취미랑 특기가 어떻게 되세요?
취미는 사업이고요. 특기도 사업입니다.
네. 돈 많다고 자랑하시는 거예요? 지금 구독자들 기만하시는 건가요? 혼자만 먹고 사니까 좋으세요?
제가 좀 나눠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인스타 공개 가능한가요?
인스타 공개를 해달라고요?
너 이 영상 몰라요? 원래 이렇게 찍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인증 배지도 달려있고.
아, 아, 아 없으세요?
기만하시는 건가요? 예? 예.
아, 아 없어요?
기만하시는 거세요? 씨발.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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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laughs> 영상 딱 삼십 초만 더 주세요. 본인의 얼굴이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 생각하세요?
아, 싫어 싫어. 제 얼굴이요? 백 점이요.
아니요, 십 점 만점이요.
그러니까 백 점이요.
아니, 십 점이 만점이에요.
십일 점. 제가 코가 좀 크긴 한데 이목구비가 진짜 누구보다도 뚜렷하다 생각해요 저는.
네. 아, 근데 요즘 좀 잘생겨지긴 했어요. 사랑을 해서 그런가요?
네, 저는. 예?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언제까지 가실 것 같아요?
네? 당신이 끝났잖아.
아, 예? <laughs> 이씨. 십억 받고 얼굴 랜덤 돌리기, 지금 이대로 살기.
십억 받는 거요? 다른 얼굴도 한번 살아보고 싶긴 해요.
아, 그래요?
어, 존잘의 삶은 그만 살고 싶고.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저, 저기요.
네.
이게 아직도 삼 년 전인 줄 알아요?
아니요, 지금 하반신까지 나오고 있어요.
저,
<laughs> 네.
제 취미요?
네.
야동보기.
특기는 어떻게 되세요?
자위. 아, 미안, 아, 맞아, 미안, 아니야. 아, 이게 촬영, 촬영, 촬영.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미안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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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니, 내가 그 여직원인 거 깜빡했네.
인스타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인스타 공개요?
아,
아, 근데 이 친구 인스타 알려주면 안 돼요? 마케팅 직원인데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보여주세요. 팔로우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laughs> 네네.
갱지라고요. 저희 마케팅 직원인데 아주 이뻐요.
네.
이 영상이 올라간 다음에 이게 오백이 되잖아요. 여기 우와성 채널에서 줄없는 번지 점프합니다. 우와성이잖아요.
네네.
김태우로 바꾸죠.
<laughs>
본인 외모를 십 점 만점, 만점에 몇 점이라 생각하세요?
아, 십삼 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십이 점은 아쉽고 십사 점은 너무 과한 것 같아서요.
십 점 만점이에요.
예, 십삼 점이요.
십억 받고 얼굴 랜덤 돌리기 아니면 지금 그대로 살기.
십억 받고 랜덤 돌리기. 랜덤을 돌려서 꽝이 나온다 하더라도 매력으로 충분히 어필할 수 있지 않을까.
아, 돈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돈 때문이에요. <laughs>
취미나 특기 이런 거 있나요?
사업 구상? 특기는 제가 노래를 좀 잘해요.
한 소절.
싫습니다.
그럼 인스타 공개 좀 가능할까요?
아, instagram이요?
어, 이거는 틱톡.
아, 아직
아, 인스타. 오, 삼 점 육만 인플루언서시네요. 키가 몇이세요?
기가진이요?
<laughs> 키요.
기가 뭐요?
키요, 키.
네, 뭐라고요?
신장, 신장 당황하지 마시고.
<laughs> 아, 자, 본인의 얼굴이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저는 한 구 점 오 점 되지 않을까.
어. <laughs> 아니, 아니, 아직 안 물어봤어요.
저는 십억 줘도 제 얼굴 저 랜덤.
아직 안 물어봤어요.
<laughs>
십억 받고 얼굴 랜덤 돌리기 아니면 지금 이대로 살기.
아, 저는 이대로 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십억을 받으신 거죠?
네, 받았죠.
랜덤을 한번 돌리, 돌렸는데 터진 거죠?
랜덤 한번 돌렸는데 네, 터졌어요. 사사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사, 오.
취미나 특기 한번 알 수 있을까요?
아, 또 여자 쳐다보기 이런 거 참 좋아합니다.
아, 인스타 공개해 줄 수 있나요?
아, 인스타 공개할 수 있죠.
네.
일스스타기 때문에.
삼백만 원짜리 있습니다.
어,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십억을 갖고 계신 거죠?
제가 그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 본인의 외모를 십 점 만점 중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그 제 얼굴 찍고 있는 거 맞나요?
<laughs> 아, 키가 크셔가지고.
네. 어, 저는 한 삼 점 정도요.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
십억 받고 얼굴 랜덤 돌리기, 지금 이대로 살기.
아, 전 이대로 살겠습니다.
어, 얼굴 나오니까 굉장히 이쁘네요.
이걸 저 왜 찍는 거예요?
통장에 이미 십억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시는 거죠?
어...
우와성 구독자 기만하시는 거죠?
우와성 사랑하고요.
감사합니다.
우와성이 너무 아깝네요.
예.
그 구독자 다 나한테로 와면 나 더 잘할 수 있는데.
취... 취미...
네, 안녕하세요, 태현튜브고요.
<laughs> 아니, 아니요.
네, 이 밑에 댓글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뭐 운동만 하고 있고요.
아니, 아직 질문이 아직 나... <laughs> 취미와 특기가 어떻게 되세요?
특기는 뭐 잘 버티는 거?
마지막으로 인스타 공개 가능한가요?
아, 아니요. 여기
네.
감 많이 죽었다. <laughs>
<laughs> 어머, 팔로워가 되게 많으시네요.
어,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인해서 제가 이만큼 모을 수 있었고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보다 태현튜브는.